광대야 어서와 하고 환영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시간 내에 광대 오면 성공? 아이 진짜 2시간 반이라니. 2시간 반 안에 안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고. 아, 올 거라고 내가 봤다고.
20 minutes later.
지금 만나러 갑니다. 바로 만나러 가고 그럼 나는 방종할 수 있어. 여러분 광대야 어서와. 3, 2, 1.
1 hour later.
하나, 둘, 셋!
Later.
셋!
Later.
1!
Later.
자, 여러분 다같이 광대야 나와줘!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 어떻게 단 하나도 안 나와. 전투를 진 것도 아니고 애들 하나 상처 없이 잘 데려왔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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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오는 수밖에 없어. 그것만이 답이야. 나 성공할 건데 고맙다. 아, 영지로 돌아와! 빨리! 빨리! 같이 하는! 광대다! 광대다! 광대 떴어! 떴다고! 아, 눌러줬네. 야.
아, 이거 어떻게 붙여져 있는 곳은 안전, 띄어져 있는 곳은 위험이라고? 일단 가볼까요? 아, 대시 켜달라고. 아, 여기로 빠지면 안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붙어있는 곳이 안전하다는 거야? 아, 그럼 여기로 계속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 뭐지? 찍기예요, 그냥? 석판이 붙어져 있는 거? 여기 가봅시다. 잠깐만, 가보자. 아! 아! 받은 만큼은 붙여져 있잖아요. 어떤 거는 띄어야 되고, 어이없는 뛰는 거 아닌가요? 저 여기 가겠습니다. 받은 만큼은 붙여져 있잖아요.
너무 당당하다고? 넘어가요.
제가 어렸을 때 스피치 학원에 <laughs> 웅변학원 같은 데 갔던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왜 갔냐면은 5살, 막 4살 이때 있잖아. 이때부터 말을 너무 너무 잘한 거야. 근데 이게 말을 잘하는 게 엄청 좋게 잘했다? 라는 느낌보다는 미운 5살이라고 하잖아요. 막 약간 어른들이 너는 왜 이렇게 뭐 조그마니 뭐 이런 식으로 어른들이 말하잖아. 그럼 난 이제 거기에다가 아니 제가 이러이러한데 님이 보태주신 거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참지 않았어. 그래서 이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너는 어른한테 이렇게 말대꾸를 많이 하니? 이때 이 말을 많이 들었어. 그치. 어렸을 때부터 그냥 말이 많았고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말대꾸에 막 반박에 그냥 얘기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런 말도 많았어. 그래, 말 못하는 애들은 그냥 쉬 이러다가 뿌앵 하는 거야. 나는 그 말로 이렇게 말을 막 때려 박은 거지. 말로 이제 이겨보겠다. 그러니까 하도 이때 내가 말을 너무 잘하니까 부모님이 스피치 학원에 너는 말을 잘하니까 예쁘게 말하는 법 좀 배우자. <laughs> 부모님의 걱정거리라뇨. 부모님의 자랑이지. 어렸을 때 말빨로 애들 여러 눌렸으려나? 그쵸. 에, 그쵸. 여러 눌렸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오늘 7시간이냐고요? 아니 뭐 월드컵을 중간에 끊을 순 없으니까. 뭐 합방도 있고 이유가. 우리가 좋아서라고 <laughs> 한마디 해줄 수도 있잖아. 아, 그걸 말했어? 아, 그걸 말하는 거였구나. <laughs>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에휴야 튀오.
아니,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아, 나 이유를 물어본 줄 알았지. 왜 오래 있냐? 왜 이렇게 오래 있냐고 이유를 물어본 줄 알았지, 나는. 그래서 이유를 알려준 건데. 아, 나 너무 웃기네. 아, 나 진짜 개웃기다. 그야, 당연히 님들이랑 이렇게 또 오래 있고 싶으니까. 아, 이제 또 이번 주 합방도 많은데 우리 둘이 이렇게 얘기할 시간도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었죠. 아유, 가식. <laughs> 아유, 아, 왜 얘들아, 얘들아 하는 대로 다 해줬는데. 아. <laughs>
저게 턴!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아유, 진짜 흔치 않은 일이군요라뇨. <coughs> 가디언이 왜 이래 진짜. 수치심 회로를 활성화하세요. 이건 뭐 거의 쉽게 이기겠네요. 지금 거로 침입자인 당신의 실력은 분석 완료입니다. 이건 지적해야죠. 지금 걸로 아니에요? 지금 걸로? 어? 것으로 걸로 거로 다 올바른 표현이라고요? 근데 알고 있었어요? 스텔라 능지 1황이거든요? 다시 가보자. 이곳에서 해야만 하는 호! 너무 많은데?
It sound right, boy.
해야만 하는 일이 있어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당신이 뭐라고 말한 통화시켜, 뭐라고가 아니라 뭐라고겠죠. 뭐라고겠죠. 아, 스텔라 능지 1황이거든요? 아니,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대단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주는 문제 전부 맞다. 이거 맞춘 거 맞죠? 아, 아니. <laughs> 잠깐만. 냉각 모드로 들어간 안경 미소녀가 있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는 일부러 틀리라고 어렵게 낸 거네. 더는 살아갈 의미가 없어.